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바울은 팔 장에서 이렇게 구원받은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의 지배 아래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요 영의 생각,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분과 존재가 변화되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바울은 십이 절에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변했기 때문에 더 이상 유한한 육신을 따라, 죄된 육신을 따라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이 얻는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은 새로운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당연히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성령의 인도를 따르고 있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신분에 대해 십오 절에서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의 영이 아닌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녀만 부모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자녀가 아닌 사람이 아빠, 엄마라고 부를 수 있다면 그것은 얼마나 모순된 일이겠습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법적으로도 인정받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감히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빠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또 무엇이든 부족하고 필요하면 아빠 되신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아빠 되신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들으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는 또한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영광을 얻게 되는데 그 영광을 얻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고난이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있다면 그 고난 이후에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아빠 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영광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난은 영광을 받기 위한 고난입니다. 바울은 고난 가운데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극심한 고난을 받아 삶의 소망이 끊어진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아빠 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고난 가운데 영광을 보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자녀인 우리를 영광으로 이끄신다는 확신 속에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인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